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다사다난했죠. 무안공항 제주항공 사고 유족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데요. 십이월 삼십일일 헌정사상 최초로 마지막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발부됐습니다. 체포영장 발부 근거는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죄를 범했다고 볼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 요구에 응하지 않고 출석하지 않은 점이 고려됐겠죠. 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세 번이나 수사를 위해서 출석 요구를 했는데요. 윤 대통령은 소위 쌩깠죠. 일반인들이 이러면 바로 체포되는데요. 그래도 설마 대통령한테 체포영장 치겠어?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체포영장에 대해서 공수처는 계속 무시하면 공수처 존재 이유가 없겠죠. 청구를 했고 설마 법원이 받아주겠어? 했는데 법원은 법 앞에 평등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받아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변호사죠. 뭐 윤석열 대통령 쪽 변호인들도 변론의 논거가 있겠죠. 하지만 공수처 수사에 선임계도 안 냈다고 하는데 그냥 언론에서만 얘기한 거죠. 뭐라고 얘기했나요? 윤갑근 변호사로 아는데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체포영장을 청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체포영장을 발부했죠. 사실상 내란죄 수사권도 인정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공수처는 직권남용에 대해서는 수사할 수 있죠. 직권남용과 이번 내란죄, 유언적인 계엄 선포와 국회에 무장한 군인들을 투입한 것들, 이런 게 다 연관되기 때문에 관련 사건으로 수사할 수 있다는 입장인데, 내란 외란을 제외하고 직권남용죄 같은 경우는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형사 소추가 안 되죠. 소추, 즉 기소도 못하는데 왜 수사를 할까요? 학설이 있겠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심판 심리 중이죠. 탄핵이 되면 대통령이 아니고 그러면 바로 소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형사 기소가 안 되는 것이지 수사를 해놓고 탄핵되면 바로 기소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 이 수사사건에 선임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왜 서울중앙지법이 아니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하냐? 이런 영장 청구도 전례에 반한다. 관할 문제죠. 서부지방법원에 관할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대통령의 거주지가 용산입니다. 용산의 관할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맞습니다. 체포영장 청구는 피의자 거주지 관할법원에 하기 때문에 관할 위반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체포영장은 발부됐는데 집행이 되겠냐? 이건 또 별개의 문제죠. 공수처는 사실 공수처가 이때까지 한 거 수사든 기소든 실적이 너무 낮죠. 아무튼 공수처도 이번 마지막 존재 이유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 같은데 체포영장은 집행의 원칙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체포하려고 영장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에 대해서 추가 소환 요구 없이 영장 집행하겠다는 의견인데요. 이건 법 집행이 원칙이고 법 앞에 평등이 원칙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포영장이 발부됐으면 체포하려고 영장 발부한 거기 때문에 체포하는 게 법적으로 맞겠죠. 근데 이 체포가 물리적으로 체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물리적으로 가능한가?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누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한테는 경호처의 경호원들이 있죠. 합법적 절차를 따르겠다고 했는데 그 합법적인 절차가 대통령을 경호해서 체포를 막겠다는 건지, 법원의 영장을 존중해서 체포할 때 그냥 놔둔다는 건지 그건 아직 안 밝혀졌죠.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은 칠 일입니다. 내년이라고 해서 되게 멀리 느껴지지만 아니죠. 딱 일주일 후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까지가 체포영장의 효력입니다. 그때까지 체포가 안 되면 영장은 효력이 없어집니다. 압수수색 시도도 있었는데요. 압수수색은 보안상 이유로 거부당해서 압수수색을 못했죠. 하지만 법원이 합법적으로 발부한 체포영장을 경호처가 막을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이 때문에 공수처장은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면 특수공무방해죄가 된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체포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전 국민이 또 보겠네요. 국회에 무장병력이 들어가는 것처럼 또 공수처 수사관들이 가서 영장 집행을 할지 또 뉴스로 지켜보겠네요. 윤석열 대통령 검사 출신이죠. 자기가 검사하면서 얼마나 많이 체포영장 청구하고 구속영장 청구했겠습니까? 체포영장이 집행되더라도 체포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 청구를 하던가 석방해줘야 됩니다. 구속영장 청구하면 영장실질심사라는 걸 받죠, 법원에서. 구속영장은 제 지난 형사 사건들 설명에도 나와 있었죠. 김호중 사건도 얘기하면서 구속영장 발부된 이유도 설명드렸었는데요. 그거랑 비교가 안 되죠. 대통령에 대한 것이니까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도주 우려, 두 번째 증거인멸. 그럼에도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고 그때 상황을 고려해봐야겠죠. 수사에 잘 협조하고 뭐 공범들은 이미 다 구속됐기 때문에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 대통령이 어디로 도주하겠냐 근거를 대서 구속영장은 막으려고 하겠죠. 참고로 국방부 장관은 이미 구속돼서 기소됐고 방첩사령관, 충안구 후배인가요? 수도방위 사령관, 이들은 다 구속돼서 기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법적 판단입니다. 서부지방법원의 용산 대통령 거주지의 관할 법원이기 때문에 피의자 관할 법원으로 체포영장 청구한 거는 법적으로는 문제가 관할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체포는 인신 구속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에 대해서도 법원이 판단해서 체포 필요성을 검토하는데요. 수사기관이 출석 요구를 했는데 정당한 이유를 대서 미루거나 조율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나 대통령인데 니들이 감히? 뭐 이런 식의 논리로 세 번이나 쌩깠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이었으면 예전에 체포됐습니다. 법 앞에 평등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무슨 왕조국가가 아니죠. 대통령도 법 앞에 평등해야겠죠. 대통령의 형사책임과 면책특권, 그리고 이런 사법부, 행정부의 권력 균형, 많은 의미가 있는 사건입니다. 앞으로 실제 체포가 될지, 법 집행이 어떻게 될지 국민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지난 영상에도 말했듯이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랑 국회에 무장병력 투입한 것, 그것이 위헌 위법이다라는 것에 법조인들이 이견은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윤석열 지지하는 분들의 가슴 아픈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뭐 민주당이 잘했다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검사 출신이죠. 자기가 검사일 때 수사하면서 법과 정의 외쳤겠죠. 그래서 수사하고 기소했겠죠. 그러니 이제 본인이 피의자가 돼서 수사도 받아보시고 수사기관에 잘 협조하시길 바랍니다. 비상계엄 선포서부터 탄핵 정국까지 이 혼란스러운 상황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잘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금까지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